약 2년 전만 해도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과 카메라 앞에 대통령 후보의 아내라고 저를 소개할 줄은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.
이것도 사기예요. 대국민 사기극이요. 안소연 씨 나오면 2013년도에 그 코바나 컨텐츠 옆에 그 카페에서 만나면은 지가 그 영부인 상이다.
예.
두 번째,
제가 남편을 처음 만난 날 검사라고 하기에 무서운 사람인 줄만 알았습니다.
제가 남편을 처음 만나서 검사를 하기 위해서 두려웠다? 얘는 검사 속으로도 노른애하네요.
몇 명이나 됩니까? 같이 노는 검사가?
저기 대전이가 어디로 저 발령받아가지고 갈 때 검사 그만둔다니까 검사 그만두면 나하고 이혼하자고 그렇게 딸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.
검사를 무서워하지 않았다.
아이 무슨 무서워요. 다 가지고 노는 사람인데.
이거는 두 분의 증언에 의해서 이것도 거짓말했다는 게
네. 내 이름!
이렇게 많은 기자님들과 카메라 앞에 대통령 후보 아내라고 저를 소개할 줄은 감히 상상도 못했습니다. 제가 남편을 처음 만난 날 검사라고 하기에 무서운 사람인 줄만 알았습니다. 했는데 <laughs> 예, 윤석열을 만난 김건희가 정말 처음 만나서 무서운 사람인 줄 알았다는데 그거 어떻게 보세요? 네.
자, 두 가지. 자, 여기서 이제 두 단어로 나눠야 돼.
<laughs> 예, 예, 예,
1년 전만 해도 이렇게 많은 기자님들 앞에 여기 앞거는 이거 대통령 후보 아내로 저를 소개할 줄은 감히 상상도 못했다.
예, 예,
얘는 그 전부터 이것도 사기예요. 대국민 사기극이요. 응? 그 전부터 여기 안소연 씨 나왔었잖아요.
예,
안소연 씨 나오면 2013년도에 그 코바나 컨텐츠 옆에 그 카페에서 만나면은 지가 그 영부인 상이다.
예.
내가 우리 남편 이렇게 해서 돈을 벌어야 된다 했다는 거 아니에요. 그때부터 꿈을 꾸어왔던 애야. 근데 1년 전 이것도 대국민 사기극이고, 두 번째, 제가 남편을 처음 만나서 검사를 하기 위해서 두려웠다? 얘는 검사 속으로도 노른애하네요.
몇 명이나 됩니까? 같이 노는 검사가?
제가 확실하게 심증이 가고 입증할 수 있는 건 2003년도에 양재택, 그러니까 지금 윤석열이 처, 김건희하고 사는 윤석열이 처가 2003년도 이름이 김명신이란 말입니다. 김명신 이름으로 지금 윤석열의 연수원 구기 선배 양재택하고 동거생활이 시작된 것은 거기서부터 내가 확신할 수 있어요.
근데 검사는 원래 안 무서워했다 이렇게 보면.
자, 그러니까 그러면 그때 양재택이라고 하면 대단히 그 계통이 무서운 검사거든요.
<laughs> 예.
생긴 것도 말이죠, 강하게 생기고 윤석열이는 좀 어떻게 그렇게 생겼잖아요, 얼굴.
건들건들하니.
양재택이는 아주 인상이 딱 강하게 생겼어요. 예. 그러니까 그런 사람은 카리스마가 있는 것 같이 보이고.
아, 양재택이 더 무섭게 생겼어요?
못 봤어요? 저기 있잖아요. 2009년도입니까? 노무현 대통령 봉화 사저에서 중수부로 이렇게 출석할 때 그날 KBS 스튜디오에서 빨강 넥타이 메고 지금 그 해설원이에요, 걔가. 못 봤어요?
예.
기억 안 나요?
하여튼 뭐, 예.
예. 그래서 이것도 두 개도 다 거짓말이다. 내 남편이 검사라서 무서운 사람인 줄 알았다? 웃기고 있냐.
예.
혹시 최은순 여사한테 아, 검사는 무서워.
예.
야, 검사 무섭더라. 우리 딸이 검사 엄청 무서워하더라. 이런 얘기 혹시 고스톱 치면서라도 들어본 일 있습니까?
검사는 무섭다 소리는 안 하고 딸이 무섭다.
예. 예.
모든 것은 딸이 다 하고 딸이 돈도 잘 구하고 모든 것은 딸이 잘한다.
어. 예. 어.
딸 자랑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. 그래서 검사도 저기 대전이가 어디로 저 발령받아가지고 갈 때 검사 그만둔다니까 검사 그만두면 나하고 이혼하자고 그렇게 딸이 그렇게 얘기했다고 그래요.
아. 음. 음. 검사를 무서워하지 않았다.
아이 무슨 무서워요. 다 가지고 노는 사람인데.
이거는 두 분의 증언에 의해서 이것도 거짓말이었다는 게 분명히 드러났다는 것을 시청자 여러분께 말씀드리고,
<laughs> 네. 그렇죠.
여기서 한 말씀을 더 드리면은 김명신은 조남욱을 알게 된 경우 조남욱과 조남욱 시중을 들면서 조남욱이가 주최하는 연회, 실세 검사들을 초청해서 연회를 베푸는 라마다 르네상스 연회장도 있고 그 뒤 근처도 있고 거기에 서빙하는 그런 했던 애니까 얼마나 많은 검사들을 알겠어.
예.
검사 속에서 사는 거지. 예.
그 검사가 무서워.
근데 그 검사가 무섭다고 합니까? <laughs> 이건
그러니까 이것도 완전 100% 거짓말이다.
네.
이게 드러났다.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해해 주시.